오늘도 날씨 좋다. 자, 지금 저는 다른 자판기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그 자판기가 이제 생크림을 직접 먹을 수 있는 이제 자판기라고 하거든요. 보통 생크림 하면은 이제 빵집이나 뭐 마트나 그런 데서만 파는 건 줄 알았는데 여기는 이제 자판기에서 팔더라고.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여기는 또 비둘기가 앉아있네. <laughs> 아, 뭔가 평화로워 보인다 진짜. 아, 이 삐용삐용 소리 언제 들어도 이제는 하도 많이 들어서 이제는 정들었어. 여기가 이제 선샤인 시티거든요. 이제 이케부쿠로에서 좀 명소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, 여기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. 여기가 사, 또 상당히 넓다고 들었거든요. 여기가 이제 선샤인 거리입니다. 이제 이케부쿠로 역 나오면은 가장 북적이는 거리 중 하나죠. 그냥 이케부쿠로 하면은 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냥 여기에 진짜 온갖 뭐 상업시설이라던가 뭐 문화시설 다 있으니까 여기도 한번 기회 되면은 거리를 돌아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보, 보이는 불고기집. <laughs> 여기가 가장 북적거리는 거리입니다. 여기가 사람이 진짜 많아요. 여기가 거의 메인 거리라고 해도 될 정도로 여기 뭐 오락실도 있고 다 있죠. 자, 다 왔습니다. 나마쿠리. 바로 이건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나마크림, 나마쿠리 해서 이제 팔백오십 엔 이렇게 있고, 여기 보면 이제 기간 한정으로 초코 라즈베리 해서 팔백팔십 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어, 마침 잘 됐다. 기간 한정이네. 여기 보니까 cashless, 그러니까 현금 말고 카드 결제를 추천한다고 합니다. 여기 보니까 삼월 중순까지, 그러니까 드실, 이거 드실 분은 삼월 중순까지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것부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번호를 이렇게 누르고, 자, 오, 자, 나왔습니다. 음, 이런 식으로 이제 스푼하고, 스푼하고 같이 나오네. 나마쿠리 기간 한정 오천 원 왔으니까 이것도 한번.
자, 이게 이제 라즈베리 초코 맛입니다. 이제 이거 두 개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일반 생크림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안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<laughs> 너무 맛있네. 너무 달콤하다. 와, 야, 평소에 먹던 생크림하고 맛이 확 달라요. 이게 좀 더 달고 뭔가 더 취향에 맞는달까? 일반 그 빵집의 케이크에 있는 그런 생크림 맛하고 확실히 다르긴 해. 이거는 그냥 먹어도 맛있네. 안쪽에는 이렇게 빵도 들어있습니다. 빵. 야, 맛있네. 이거는 다시 먹, 사 먹고 싶을 정도다 진짜. 자판기에서 이런 걸 팔다니. 양도 생각보다 많고 해서 이걸로 한 끼 때워도 되겠다 진짜. 다 먹어야겠다. <laughs> 너무 맛있다 이거. <laughs> 어우, 배부르다. <laughs> 야, 벌써 배부르다. 와, 이 포만감 장난 아니네. 아, 다 비웠습니다. 아, 맛있었다. 이제 하얀 거 먹었으니까 이제 이 초코 라즈베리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, 이것도 맛이 어떠려나? 일단 보니까 이 초코가 있고 여기 이제 라즈베리 있는 것 같은데, 라즈베리 위에 이렇게 초코 큐브 같은 게 있네. 초코 큐브. 자, 일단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야, 이거 그냥 초코 케이크인데? 야, 초코 진하다. 초코 진하고요. 이 베리하고 초코하고 맛이 궁합이 좋아요. 괜찮아요. 완전히 그냥 초코 케이크를 캔에 담은 느낌이야 그냥 이거. 이 정도 퀄리티에 팔백팔십 엔. 음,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. 나쁘진 않아. 아우, 근데 이거 흰 거 먹느라 지금 너무 배부르다. <laughs> 이거는 다 못 먹겠다. 나중에 집에 가서 마저 먹어야겠다 이거. 일단 이까지 한번 먹을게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생크림 자판기에 있는 이 생크림 두 개 리뷰를 해봤는데 상당히 맛있었습니다. 맛있었고 퀄리티도 장난 아니고 한 번쯤 진짜 사 먹을 만해요 이거는. 이 생크림 자판기가 이제 여, 여기 이케부쿠로 말고도 여러 군데 있다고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혹시나 여행 오신 분들 한 번쯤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 자판기 리뷰에서 또 뵙겠습니다. 바이.